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7월 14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47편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며 상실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그가 별들의 수효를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시는도다. 우리 주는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들은 붙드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러뜨리시는도다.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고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시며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시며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도다. 여호와는 말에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람을 기뻐하십니까? 하나님께 겸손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치유하시고 회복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치셨지만, 그러나 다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심으로 인하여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불러주시고 흩어진 사람들을 모아주시고 그들이 그동안 입었던 상처와 아픈 마음들을 치료하여 주셔서 온전하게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에 올라가면서 할렐루야라고 찬양하며 가는 거죠. 그 하나님을 위대하심을 찬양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려울 때에 힘들었을 때에 하나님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다시 무너졌던 그 예루살렘을 세우시고 다시 흩어졌던 우리를 그곳에 모으게 하셔서 하나님을 다시 예배하게 하신 그 은혜가 생각해 보니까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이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 그 하나님을 생각하니 너무 감사하죠. 다시 회복하시는 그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의 상처를 싸매시고 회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시편 기자는 말합니다. 그가 별들의 수효를 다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을 부르시는도다. 우리 주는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시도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별들의 수효를 하나님은 다 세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별들의 이름까지 하나님은 다 지으신 분이시고, 그 하나님의 능력과 그 하나님의 지혜가 얼마나 큰지, 그 하나님의 능력과 그 하나님의 지혜가 자연 창조하신 자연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임하시고 그 능력과 그 지혜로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우리를 치료해 주시고 회복해 주시고 다시 세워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능력과 그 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하시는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 시편 기자가 하나님을 찬양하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그가 뭐라고 찬양합니까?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선하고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그죠? 우리의 찬양이 가장 좋죠. 선하다. 그리고 너무 아름답잖아요. 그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별들의 수요까지 다 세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예루살렘을 지으시고 우리를 흩어진 우리를 다시 불러주시고 회복하시고 치료하시니 얼마나 그 하나님의 하신 일이 선하고 아름다운가. 그 선하고 아름다운 하나님을 찬양함이 마땅한 일이지. 오늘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우리를 다시 세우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다시 우리를 흩어졌던 이들을 다시 불러 모아서 상처 입은 우리들을 다시 회복해 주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겸손히 엎드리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들은 붙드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려뜨리시는도다. 그래요. 그 하나님 앞에 우리는 겸손히 엎드려야죠. 겸손한 자를 하나님 붙들어 주십니다. 오늘 우리를 붙들어 주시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든 겸손하게 살려고 몸부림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들을 격려해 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이 좋으신 하나님을 또 이어서 7절부터 다시 한 번 더 찬양하는데 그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감사함으로 이제는 수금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노래하고 수금으로 그 기뻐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찬양하는데 이제 그 하나님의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무엇인가? 앞부분에는 별들을 창조하시고 그 수요를 다 세신 하나님이 우리를 싸매시고 치료하신 하나님이잖아요. 여기에는 보세요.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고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여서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시고 들짐승들과 우는 까마귀 새끼들이 그것을 먹게 해주시는 하나님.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구름을 만들어서 비를 쫙 내려서 초목이 무성하게 하시고 심지어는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까지 미물에게까지 하나님은 디테일하게 관심을 가지시고 그들을 먹이시고 입히신다는 거예요. 하늘의 비를 내리사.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소외시키지 아니하고 우리의 형편과 사정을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은혜의 구름을 만드시고 그 구름에서 은혜의 단비를 내리게 하셔서 목마른 우리의 심령들을 만족하게 하시고 자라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시고 쉬게 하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은 그런 말의 힘과 사람의 힘을 의지하죠. 근데 하나님 그거 기뻐하지 않는다. 어떤 걸 기뻐하십니까? 무엇을 기뻐하십니까? 어떤 사람을 기뻐하십니까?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고 주의 인자하심을 바라보는 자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이지요. 11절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그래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자는 하나님이 그들에게 형통한 길로 열어주실 자, 보호해 주시고 다시 회복해 주실 사람들은 자기 힘과 의지, 다른 것들의 힘을 의지하여서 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 말씀에 그 인자하심을 바라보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사람, 그 사람에게 하나님 기뻐하시고 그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은 상처 입은 사람들을 치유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겸손한 자들의 구원자가 되어 주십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성령 가운데 여러분 임하셔서 만져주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우리에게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형통한 길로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 바라보면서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상한 마음을 치료하시는 하나님 다시 회복하여 주시고 세워주시고 하나님 은혜의 단비를 내려주시어서 다시 풍성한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영혼을 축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하나님 앞에 겸손하기를 원하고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구하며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의 말씀과 더불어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승리하십시오.